오디오로 만나는 백반기행 팟캐스트 아니고 이건 빵캐스트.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
안녕하세요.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 개띠랑
다솜.
두루입니다.
오늘 하루를 잘 보냈는지 되돌아볼 때 맛있는 한 끼를 만났는가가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이 질문으로 오늘을 잘 보냈는지 판가름될 정도로 맛있는 한 끼는 하루를 좌지우지한다고 할 수 있다. 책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 중 한 문장으로 시작해 봅니다.
오늘은 책으로 만나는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 이야기를 자세히 하면서 오디오로 만나는 북토크까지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매일의 일상이 평범한 하루 같고 늘 먹는 빵 같지만 이렇게 모두와 같이 나누면 특별한 하루가 되고 특별한 빵이 됩니다. 책으로도 만나고 오디오로도 만나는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 시작하겠습니다.
빵빵!
빵빵!
오디오 북토크.
모두가 잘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한 팟캐스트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가 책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를 이렇게 통해서 독자님들을 계속 이렇게 만나게 되었죠.
네, 빵을 통해 나의 취향을 찾아가는 개띠랑 감정을 통해 세상을 알아가고 나를 이해하는 다솜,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어 나와 독자를 위로하는 두루가 빵빵한 하루를 만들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저희가 항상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우리의 공통점은 모두 다 잘 살아가고 싶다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이구나를 느껴요. 그래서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진 하루 24시간이지만 각자가 살아가는 이야기는 제각각이니 이걸 한번 이야기해보자 싶었죠.
그래서 이렇게 책으로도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잘 살아가고 싶은 세 사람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빵빵한 하루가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빵빵한 하루로 살아가고 싶다면 잘 살아가는 하루를 만들어가기 위한 대프로젝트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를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지난 60회에서도 짧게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책 나빵에는 어떤 책인지, 책을 만들면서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책의 디자인이나 이 책을 선택하면 좋을 포인트들을 소개해드렸었습니다.
오늘은 내용에 집중하는 오디오 북토크로 꾸려보려고 합니다.
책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에서는 아주 다양한 시간들이 나오잖아요.
네, 크게는 오전, 오후, 저녁 식사, 휴식, 취침으로 나눈 다음에 저희가 엮어봤죠. 바쁜 일상을 보내면서 그냥 흘러갈 수 있는 시간들을 각자의 방법으로 기록해두니까 이렇게 흘러갈 수도 있겠구나 생각 들면서 또 재밌더라고요.
네, 각 시간마다 소개해주고 싶은 문장이 있다면 소개하면서 이야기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꼽은 빵빵 문장을 소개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제 부분에서 점심 식사라는 그 부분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김치볶음밥을 더 맛있게 해먹고 싶어서 유튜브로 레시피를 검색하다가 정말 맛있다는 레시피를 보고 한번 따라해보았다. 정말 맛있었지만 마음 한편에는 걱정과 긴장되는 마음이 있었다. 이건 나 혼자만 먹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도 나눠 먹는 것이다 보니 맛있어야 할 텐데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어서 조마조마했다. 아빠나 언니는 아주 맛없지 않은 이상 대부분 다 맛있다며 잘 먹는 편인데 엄마는 맛을 중요시하는 타입이고 맛에 있어서는 냉정한 편이라 마치 TV 요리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나간 것처럼 더 긴장됐었다. 아쉽게도 나는 그동안 부여받은 배지가 없었는데 내가 만든 김치볶음밥은 온 가족이 다 만족했고 이후에 김치볶음밥을 먹고 싶은 날에는 무조건 요리는 내 담당이 되는 걸 보면서 드디어 내게도 김치볶음밥 배지가 생겼다. 마침내 얻어낸 이 배지를 떠올리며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나눠 먹을 수 있는 잘 만드는 요리가 생겨서 이 시간이 정말 고마웠다.
그 빵빵해질 수 있는 그 시간 중에 하루를 또 이렇게 소개해 주셨는데요. 김치볶음밥 배지라는 것은 진짜 되게 뭔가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요리를 표현하는 방법이 좀 저에게는 되게 신선했거든요.
일단 개띠랑님이 이 가족들을 얼마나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이런 좋아하는 음식을 하는 그 행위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저도 좀 재밌었어요. 우리는 안 보이는 그런 배지를 <laughs> 개띠랑님은 이렇게 가족들에게 이렇게 부여하면서 그런 재밌는 또 에피소드로 풀어내준 이야기 같아서 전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이 문장을 꼽으신 또 이유가 있을까요? 많은 또 빵빵한 하루를 만들어가기 위한 에피소드가 이 책 통해서 담겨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오프닝에도 제가 소개해드린 문장처럼 저는 맛있는 한 끼를 만났는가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를 이렇게 많이 찾아보게 되는데 저는 김치볶음밥을 맛있게 먹고 싶어가지고 한번 찾아봤다가 만들었는데 다들 맛있게 해주셔가지고 그 이야기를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
재밌네요. 지금도 김치볶음밥 배지는 아직도 유효한가요? 이 책이 출간된 이후에도 똑같이 배지가 그대로 있나요?
네, 그 이후에도 김치볶음밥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 다들 맛있게 먹어줘서 아직 그 배지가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또 공감하실 것 같아요. 어떠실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지금 혼자 지내고 있어서 이런 이야기들이 한편으로는 되게 부럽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들이랑 함께 이렇게 하는 시간들이 되게 소중하고 좋은 시간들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런 시간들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이 개띠랑님 이야기를 저는 원고 작업부터 같이 했었는데 그때 보면서도 와, 되게 좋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이야기들 보면서 아, 이 사람은 또 이렇게 함께 나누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나는 또 어떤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읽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은 저의 빵빵한 문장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오전 시간에 한 파트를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자신만만하다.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마음의 6시. 알람이 울린다. 일어난다. 생각과 고민이 많은 것 치고는 다행히 잘 자고 일어난다. 개운하다. 잠에서 깨어나는 데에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는다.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젖혀서 날씨를 확인한다. 날이 맑든 비가 오든 천둥 번개가 치든 눈이 오든 빵빵한 하루를 결정하는 데에 사실 큰 영향은 없다. 나에겐 하루가 시작되었다는 것이 중요하다. 자, 빵빵한 하루를 시작해보자. 잘 자고 일어나면 자기 전 머릿속을 헤집어두던 걱정은 저 멀리 말끔해진다. 밤사이에 깊어졌던 생각을 많이 덜어냈다. 비어진 마음에 오늘 주어진 것들을 할 수 있겠다는 마음이 채워진다. 자신감이 생긴다. 아침에 생긴 자신감은 밤이 되면 얼마나 남아있을지 모르겠다. 자신감이라는 존재 자체를 잊을 만큼 너덜너덜해진 마음이 될 수도 있겠다. 하지만 그건 지금부터 생각하지 않기로 한다. 하루가 시작되었고 머리는 개운해졌고 몸은 가볍고 할 수 있겠다는 마음이 채워졌다는 것만으로도 벌써 빵빵한 하루이다. 그것에 집중하기로 한다. 무엇이든 할 수 있겠다고 생각한 마음은 몸을 움직이게 한다. 몸을 슬슬 움직이면서 오늘을 맞이한다. 어떤 일들이 내 앞에 펼쳐질지도 큰 걱정하지 않는다. 하루를 보내며 순간마다 무수한 걱정들을 마주할 테니까 미리 걱정하지 않기로 한다. 활짝 젖힌 커튼 바깥으로 펼쳐진 오늘의 풍경들을 한참 멍하니 바라본다. 풍경 속에서 열심히 움직일 나를 상상하며 일어나자마자 생긴 자신감을 두드리며 오늘도 잘해보자고, 잘 지내보자고 다독인다.
이 문장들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또 매일 아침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해서 많은 분들이 하루 아침을 시작하면서 또 이런 마음들로 또 시작해보면 어떨까 해서 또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문장들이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떠세요? 그 글을 쓰면서 혹시 어떤 생각들을 하면서 쓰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정말로 진짜 하루를 시작하면서는 무엇이든 다 할 수 있겠다는 마음으로 매일 아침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그 마음이 하루가 끝날 때는 사실 사라질 때도 진짜 많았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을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도 잘한 일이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루를 좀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저 이후에 저 글을 쓰고 책을 낸 이후에는 또 꾸준하게 또 그렇게 또 아침을 맞이하는 편이신가요?
맞아요. 그래서 커튼을 딱 젖혀면서 오늘은 어떤 하루지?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떤 하루가 펼쳐질지 생각을 매번 하는데 다 할 수 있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하루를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또 무너질 때도 또 종종 있어요. 아침 운동을 하러 나가야 되는데 정말 하기 싫을 때가 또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아, 오늘도 못하네, 못하겠네 라는 마음이 벌써 아침부터 들 때는 왜 이런 마음이 벌써 들지? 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것조차도 뭔가 하루를 잘 무엇이든 할 수 있겠다는 마음들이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우여곡절들이 있어야지 또 이렇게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또 지내봅니다. 네. 또 제 얘기를 할 때마다 사실은 조금 이 책을 통해서는 또 이렇게 선보이지만 말로 선보일 때는 또 조금 머쓱한 게 있습니다.
아, 다 그렇잖아요. 내 이야기를 할 때 조금 그런 좀 겸연쩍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쵸, 그쵸, 그쵸.
쑥스럽고 조금 그렇습니다.
네. 그렇지만 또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잖아요.
네.
우리가 글을 쓰고 책을 만드는 작업이 사실은 내 이야기를 세상에 선보이는 거고 내 이야기를 독자들에게 전하는 게 우리의 일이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또 해야 되는 일이라고 또 생각하면은 또 재미있게 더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또 질문 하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그럼 오늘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는지 궁금해지네요.
오늘은 팟캐스트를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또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왔습니다.
사실 이게 저희가 매주 매주 녹음을 진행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하는 걸 계속 해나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그런 생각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오늘 주어진 이 녹음을 잘 마치자 이런 생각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각오를 하고 온단 말이죠. 오늘도 잘 해야지, 마무리 잘 해야지 이런 식으로 하고 오는데 그런 걸 매일매일 또 하고 계시는 거니까 오늘은 또 요걸 잘 마무리하면 또 오늘을 또 잘 보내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 또한 다솜님의 이 아침에 하시는 그런 생각들, 그런 정리하는 방법들을 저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네, 맞아요. 이게 또 아침에 시작할 때 뭐 다들 이 집의 환경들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커튼을 진짜 확 젖히거든요. 그게 중요합니다. 확 젖혀갖고 그 풍경이 갑자기 확 달라지게 만드는 그런 시야가 확 트이게 만드는 것 또한 저에게는 중요하다. 근데 이 방법을 한번 추천드려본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실 커튼은 거의 유지거든요. 저는 이렇게 커튼이 왼편에 있고 제가 침대가 오른편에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 제가 머리 쪽은 암막 커튼을 쳐놨고 다리 쪽은 걷어놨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그 상태 유지거든요.
아. 네.
근데 그런 방법으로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냥 잘 때는 다 닫았다가 일어나면 이렇게 쫙 이렇게 펼쳐서 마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다는 걸 나에게 스스로 해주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조금 그 전환이 되더라고요, 저에게는. 그래서 근데 그냥 살살 착 이렇게 걷으면 맛이 안 살아요.
아, 맛있게.
착 거든. <laughs> 맛있게 착 걷어야지 그게 한 번에 착 달라지니까. 막 그 창이 사실 뭐 크고 작고 뭐 이런 차이는 아니고 그냥 내 눈에 보이는 그 시야가 조금 달라지면 조금 더 하루를 시작하는데 '아, 오늘 하루가 시작됐어. 하루를 맞이했어.'라고 좀 반겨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요 방법을 제가 좀 추천드려 봅니다.
좋네요.
그 빵빵한 하다는 의미를 막 모든 게 꽉 채워져 있고 만족하고 행복해야지 빵빵하다고 사실 이 책을 쓰기 전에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그 하루들을 다 채울 수 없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책을 만들 때는 조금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는데요. 그런 빵빵했다가 안 했다가 빵빵했다가 안 했다가 하는 부분들 또한 다 나를 이루는 빵빵한 점이다라고 생각을 했더니 이렇게 또 책으로도 만나볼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서 이 외의 내용들을 또 만나보시면 또 어떠한 빵빵함이 있을지를 만나보실 수 있고, 저는 되게 이 책에 제 하루 24시간을 진짜 1시간 단위로 쪼개서 <laughs> 그 감정들과 함께 기록을 해봐서 그런 지점들을 좀 포인트를 삼아서 한번 읽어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1시간 단위로 사실 생각해보진 않잖아요, 하루를 생각했을 때. 그래서 저 또한 이 내용들을 촘촘하게 정리를 하면서 아, 나는 이런 하루들을 대체로 보내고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만나볼 수 있어서 한번 그렇게 보실 수 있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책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시간 단위로도 쪼개서 내 하루는 어떤지 기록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좋습니다. 다음은 두루님이 소개하는 빵빵 문장 만나보겠습니다.
추운 겨울 오르기 시작한 산에는 수많은 움직임이 있었다. 꽁꽁 얼어붙은 것만 같은 내 마음과는 다르게 자연은 매 순간 나아갔다. 곧 다가올 봄을 준비하는 듯 보였다. 마치 미세한 진동이 땅을 울리는 것만 같았다. 멈춘 것은 이 세상에 오로지 나뿐이었던 것만 같았다. 나 이외의 모든 것들은 각자의 속도로 그 다음을 준비하고 있었다. 산은 내게 괜찮다 말했다. 그래도 된다고 했다. 그 무엇도 요구하지 않았으며 그 어떤 것도 바라지 않는다. 그저 산은 그 자리에 있을 뿐이다. 많은 이가 찾아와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는 동안에도 산의 시간은 그저 묵묵히 흐른다. 계절을 따라 몸을 내맡겨 많은 삶을 살게 한다. 그들에게 터전이 되어주는 든든한 존재. 어쩌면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것 같다. 그저 묵묵히 나의 삶을 살아가다가 혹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다면 기꺼이 도울 수 있는 너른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이 될 수 없다는 좌절감이 나를 집어삼킬 때는 한없이 우울해지곤 했다. 그런 내게 산은 그래도 괜찮다고 어깨를 토닥이는 것만 같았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모습도 좋다. 지금 이대로 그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이 순간이 참 좋다. 진실한 나로 살아갈 수 있음에 그저 감사하다. 네, 저는 요 문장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 문장을 뽑은 이유는 사실 제가 요즘에 정말 하는 주된 생각인 것 같아서, 좀 핵심적인 생각인 것 같아서 좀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올 초에 좀 마음이 또 다시 좀 가라앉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시작한 등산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좋은 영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마주한 풍경들, 뭐 느꼈던 감정들, 기분 그런 것들이 이렇게 스쳐가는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정리해서 기록으로 남겨보고 싶었는데 그 기록이 바로 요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했던 생각의 요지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도 좋다라는 거였어요. 계속 나를 좀 싫어하다 보니까 더 침잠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등산을 하면서 산에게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도 괜찮고 좋다. 그래서 더 나를 사랑하는 연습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때 등산을 하면서 하게 됐던 것 같아서 저에게는 좀 의미 있는 문장이라 가져와 봤습니다.
하루를 보내면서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등산이라는 또 그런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또 많은 걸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놀라운 또 순간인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도 놀랐어요. 제가 그럴 수 있다는 것도 몰랐고, 내가 그런 힘이 남아있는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등산을 하니까 아무래도 신체도 조금 건강해지고, 공기도 좋고, 또 그런 어쨌든 뭔가를 하고 있다는 그 좋은 감각들이 쌓여가지고 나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산에서 소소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변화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래서 그것들을 사랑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나를 사랑하게 되고, 근데 그런 과정 속에서 나 자신에 대해서 많이 탐구를 또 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배우게 되고 또 더 성찰하고 나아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산이 변화하듯 저도 계속 변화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저는 계속 계속 변하고 있고, 지금 산도 요즘에는 잘 못 가서 너무 아쉽긴 한데 저희가 바빴잖아요. 그래서 못 갔긴 한데 아마 산도 계속 변화하고 있겠죠. 지금 순간도. 그래서 그 산이 주는 인사이트가 굉장히 저에게는 컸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산이 겨울부터 다니셨다고 하는데 겨울부터 봄, 여름까지 아주 굉장한 사실은 변화가 있잖아요. 그 겨울에는 저희가 그 산을 같이 갔을 때 그 엄청 눈이 쌓였을 때도 있었고 땅이 막 이렇게 말랑말랑할 때도 있었고 단단해질 때도 있었고 또 엄청 푸른 여름 중에 있을 때도 있었는데 그 변화들 속에 가장 큰 산의 변화, 놀라웠던 변화는 무엇이며 그 변화 속에서 나는 어떤 걸 가장 또 나는 이런 사람일 수 있겠네, 이런 점도 있네 라고 발견한 지점이 어떤 것인지도 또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가장 큰 변화가 그 꽃이 필 때 신기했어요. 그 꽃이 필 때 거의 매일 갔을 때가 있는데 그때 갈 때마다 계속 계속 바뀌더라고요. 그 같은 그 나무 가지에서 그 같은 봉오리였던 친구가 점점 점점 이렇게 펴나는 게 진짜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냥 같은 산을 오르는 건데 이 친구는 계속 끊임없이 변화하는 걸 보면서 그게 정말 좀 신기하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근데 그걸 보면서 또 나의 모습도 보게 되더라고요.
음. 어.
나는 멈춰 있는 줄 알고 가만히 있는 줄 알았는데 나 또한 사실은 계속 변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에서 또 큰 저의 변화도 발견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가장 큰 변화가 그 새들이 이 움직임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게 바뀌더라고요, 계속. 그 겨울에는 추우니까 또 없었다가 갑자기 또 어떤 친구들이 와서 울고, 또 다른 친구들이 어느 순간에도 와서 또 울고, 어떤 때는 또 안 들리기도 했다가, 그런 변화들이 되게 신기했어요.
음.
그래서 이 동물들의 움직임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 친구들도 다 때가 있고 내가 이 환경에 맞춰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나 또한 그렇게 살아오고 있었고 살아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그 환경에 맞춰서 내가 사람으로 살아가는 이상은 그래야만 할 것 같더라고요.
음.
환경에 잘 맞춰서 그냥 적응도 하고, 만약 이 환경이 나한테 좀 위협이 되거나 안 좋으면 또 옮기기도 하고.
음.
근데 제가 그런 과정 속에서 많은 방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또 보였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한테 되게 큰 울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저도 그 산에 다니면서 자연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신기하고 새롭다는 거를 많이 배우거든요. 그 요즘도 빵빵하신가요?
네. 사실 그 빵빵하다는 개념이 계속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전에는 그 빵빵하다는 게 아마 저는 막 엄청 채워야 돼 뭔가 이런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또 엄청 채우는 건 아닌데 제가 여태까지는 좀 많이 비워내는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채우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빵빵하다고 하면 어느 정도는 조금 채울 수 있는? 근데 그 채운다는 게 뭐 엄청 이렇게 우겨 넣는 개념은 아닌 것 같고, 천천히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내가 이렇게 좀 나를 채울 수 있는 게 있다면 좀 채우려고 노력하거든요.
음.
독서도 좀 하려고 하고 대화도 좀 많이 나누려고 하고 또 많은 이런 풍경들도 바라보려고 해요. 그런 데서 배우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많이 채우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빵빵한 것 같아요, 요즘에.
어.
네, 책을 이렇게 다시 읽어보면서 오디오 북토크를 해보니까 색다르고 재미있는데요. 청취자분들의 빵빵한 하루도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나의 하루 중 빵빵하게 만드는 시간이 있다면 언제인가요? 하고 여쭤봤어요.
네, 답변이 왔는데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홍 SJ1님, 퇴근 후가 좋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이때 먹는 빵이 제일 맛있고 행복하고 살찜, 먹고 바로 기절해서 라고 해주셨습니다.
어떠신가요? 빵 박사님 <laughs> 입장에서 봤을 때 빵빵해지는 시간 답나요?
네, 완전 빵빵해지는 시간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 퇴근 후에 먹는 빵이 제일 맛있고 행복해지더라고요.
먹고 바로 기절하셨지만 또 행복의 또 순간들로 또 꿈나라로 떠나실 테니까 그것만으로도 정말 빵빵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좋습니다. 다음은 또행님, 오후 5시에서 7시. 여름이라 해가 늦게 지는데 이 시간에 천천히 지는 해 덕분에 하늘이 너무 예쁘거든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하늘 예쁘잖아요, 요즘. 그쵸?
분홍빛에 막 이렇게 푸르푸른 빛에 되게 오묘한 색깔들이 또 요 시간쯤이면 또 이렇게 빛을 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해가 늦게 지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한 8시까지도 밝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나의 하루 중에 빵빵하게 만드는 시간이 언제인지 또 아는 것만으로도 진짜 빵빵해지는 또 순간일 것 같아요. 다음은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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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님. 오전 10시요. 아침 운동하고 커피 한 잔 마실 때가 제일 좋아요. 개운하고 행복해요. 하루를 시작했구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요거 또 커피에 대해서 이번에 또 쓰신 만큼 그걸 또 공감하시나요?
네, 저도 아침에 주로 마시는 편이라 커피를 잘 못 마시지만 이 시간이 좋더라고요.
또 운동하고 뭔가 시원한 거, 시원한 건지 따뜻한 건지는 잘 <laughs> 모르겠지만 저는 시원한 걸 마셔서 운동하고 시원한 거 마시면 또 좋잖아요. 너무 철저하게 제 입장에 빵빵함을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슬픔이님, 새벽이 좋다고 하셨고요. 조용히 혼자서 있을 수 있는 그때가 좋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요건 마침 제가 잘 읽은 것 같은데 저도 새벽을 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조용히 혼자서 있을 수 있어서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이때가. 아무도 건들지 않는 나만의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특히 제가 주말에 혼자 어디를 가면 어디를 가도 사람이 많잖아요. 그럴 때 특히 더 이런 시간들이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답변 남겨주신 청취자분들 감사합니다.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 오디오 북토크를 진행해봤습니다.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진 24시간이지만 다채로운 시간들로 하루를 꾸려나가면서 계속해서 나에게도 필요한 빵빵한 하루를 채워나가 봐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소개해드린 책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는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빵빵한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빵빵.
빵빵!
나에게도 빵빵한 하루가 필요해서는 모두가 하루를 빵빵하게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음원을 준비했습니다.
개띠랑
유니버스.
빵빵 ASMR. 오늘의 음원은 다솜님이 준비한 음원입니다.
제가 준비한 음원은 키보드 타자 치는 소리입니다. 키보드 타자 치는 소리는 제가 좋아하는 소리 중에 하나라서 이 소리를 들으면 제가 집중을 또 잘하고 저를 빵빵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 음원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빵빵 ASMR을 보내고 싶은 분들은 gaeddirang유니버스 인스타그램 DM이나 네이버 카페에 남겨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솜의 키보드 타자 소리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빵빵.
다들 빵빵한 하루 만드시고
행복하고
즐겁고
알차게 보내세요. 또 돌아올게요. 빵빵.
빵빵.
웃음소리 가득한 걸음걸이, 하루가 빛나는 이 순간 우리 모두 빵빵한 하루, 다 같이 소리쳐봐. 우리 행복이 넘치는 하루야.